오, 씨발, 설마. 아이, 설마. 에이. 밀타 베이스, 밀타, 밀베. 야, 샷건 떡배 하나 더. 딱 2층에 도착하면 떡배 하나 더. 어? 떡배 하나 주세요. 떡배 하나 주이소, 떡배. 조졌네. 떡배 하나 더, 떡배. 떡배, 스커스 같은 게. 조졌다, 슈바. 아, 조졌네, 씨, 뭐야. 아, 조졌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씨발, 저 새끼 못 잡, 안 해. 아, 야, 잠시만. 고민된다, 이거. 야, 심각하게 고민된다. 심각하게 고민된다. 아, 이 새끼, 빨리, 그 죽어, 그냥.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좀, 씨. 아, 나 살벌하다, 살벌해. 야, 살벌하다, 살벌해. 아, 역시 이래야 밀리터리 베이스지. 살벌하네. 사운드 안 나는데. 아, 싸우고 있네. 와, 사이가 조졌다. 야, 이거 씨발 사이가 돼. 이거 깝치면 되나? 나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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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황고 온다. 오, 씨발. 어, 놀래라. 다 죽어. 한 마리 더 있지. 이거 사이가 아니지, 마, 이거. 어, 맞네. 연마 읽었네. 아이, 개 놀래라. 사이.
개꿀이죠. 넉배가 끝판 대장이야. 위에 다 털고 왔을 테고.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안 좋은 점은 그러니까 핑이 좋고 그 다음에 사람도 많이 차거든요. 사람도 많이 차고 핑도 좋고 그 다음에 핵도 없고. 근데 야, 저 먹으러 가자. 근데 이제 그게 아까워. 그러니까 rating이 없어서 약간 연습 서버라고 해야 되나? 당분간은 솔로밖에 안 되고 그런 게 좀 아깝죠. 그래서 좀 시간 지나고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이왕 살 거면. 야, 잠시만, 어디 있는데? 야, 어디 있는데? 아니 잠시만. 아, 보급 여기 있네. 와, 야, 처음 써본다 나 이거. 헉? 형님들 나 이거 처음 써봐. 야, 나 이거 처음 써봐. 나 살면서 에땁 처음 써봐. 헐. 씨발, 배율이 없는데? 나 배율이 없는데? 야, 에땁 먹었는데. 에땁 먹었는데 이거 레드존 맞는 거 아니지? 개미지옥 가야겠다. 아, 설마. 야, 에땁 먹었는데 설마. 오, 씨발, 설마. 아이, 설마. 에이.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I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 day. Spread my wings and fly away.